안녕하세요. 마지막 월급과 함께 돌아온 유부입니다. 지난주 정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마지막 주 정산이죠. 벌써 팔월이 끝났습니다. 내일이면 구월이 시작되네요. 식비에 사천육백오 원 남았습니다. 어, 나를 위한 금액 안 남았고요. 데이트비가 구천육백 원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원래 병원을 안 갈 예정이었는데 다음 주부터 제가 이제 부트캠프를 듣게 되어서 회사 근처에 제 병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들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병원비에서 마이너스 만 사천구백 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비상금도 <laughs> 마이너스가 났어요. 마이너스 이천팔십 원입니다. 편의점 에이티엠기에서 카카오뱅크 스마트 출금을 하면 수수료가 무료잖아요. 그래서 카카오페이도 동일할 줄 알고 카카오페이 출금을 했는데 수수료가 천삼백 원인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비상금에 예상치 못한 마이너스가 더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그래서 마이너스 잔액이 남았습니다. 마이너스 이천칠백칠십오 원. 여기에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고정지출도 마이너스가 있었던 것 같아서 이것까지 한꺼번에 정산을 해주도록 할게요. 카드값에 팔백사십이 원 남았고요. 대출이자가 마이너스 오천삼십팔 원, 보험에 백 원 남았고 구독료가 천오백사십팔 원, 통신비가 이백오십 원입니다. 지난주 팔월 마지막 주 정산한 거랑 또 팔월 한 달 고정지출 정산한 거랑 해서 총 남은 금액이 마이너스 오천칠십삼 원입니다. 음, 이번 주 예산을 짜줘야 되는데 사실 제가 지금 어, 월급은 들어왔는데 생활비가 좀 모자라요. 그래서 이 한 달 앞선 자금을 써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일단 아직 생활비가 없어가지고 한 달 앞선 자금에 십삼만 원 들어있었는데 이거 전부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은 데이트비로 사용할 거고요.
음, 삼만 원이 남는데, 아, 이 삼만 원을 작은 단위로 쪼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삼만 원 바꿔왔고요. 오 주로 나뉠 거니까 육천 원씩으로 나뉠 거고, 일단은 <laughs> 아, 굉장히 빠듯하지만 칠, 팔. 아, 이게 생활이 될까? 요렇게는 아, 남은 사 주를 위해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을 빼면은요, 원래는 육천 원이 남아야 하지만 제가 마이너스가 있었잖아요, 지난달에. 그래서 구백이십칠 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파격적이게 무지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활비가 어떻게 생길 때까지만 버텨보도록 할게요. 내일은 어차피 예배 끝나고 나서 찬양 집회 연습 끝나고 찬양 집회팀이랑 같이 교회 재정 지원으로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면 데이트를 할 예정이라 비용이 필요하지 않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트캠프 때문에 광화문으로 하루 가는데 교육 들으러 점심 식사가 첫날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공이더라고요. 그래서 월요일도 식사비가 따로 들지는 않을 것 같고, 화수목금은 집에 있을 예정이니까, 집에서 이제 교육을 들을 예정이니까 집에 있는 냉장고 털이를 좀 해보고요. 토요일 날은 또 찬양 집회 당일날이기 때문에 교회 재정 지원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파격적으로 무지출하는 <laughs> 한 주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또 처음이네요. 식비 없고요. 나를 위한 금액 없고요. 데이트비 십만 원, 이건 한 달 예산이고, 병원비 없고요. 비상금 없습니다. 네, 이런 파격적인 한 주 예산으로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이십칠 원은 절삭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급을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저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현금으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페이크머니라서 아쉽네요. 일단 구백사십 원. 일, 열한 장, 만 오천 원, 열아홉 장, 십오만 원, 사십만 원입니다. 뭔가 좀 수상한데요. 왜냐하면은 칠십육만 원 정도가 나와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세어볼게요. 어, 네, 칠십육만 육천 원 맞고요. 여기에 구백사십 원까지 하면은 제 월급이었는데 구백사십 원은 절삭하고 고정지출 비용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하고 쓰는 게 낫겠죠? 카드값이 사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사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보험이 사만 원, 십일조가 칠만 칠천 원, 주일헌금이 오만 원, 핸드폰 통신요금이 삼만 원, 삼만 삼천 원, 대출이자가 이만 원, 구독료가 삼만 원, 그리고 교통비가 오만 오천 원입니다. 교통비가 좀 고민인 게 제가 이제 출근을 안 해서 기후동행 카드를 계속 사용, 충전해서 사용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티머니로 따로 충전을 해서 사용하는 게 좋을지 아직 판단이 안 서서 조금 더 계산을 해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남은 이천 원은 어, 오늘은 저축을 못 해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금액이 없어서요. 비상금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월급을 받고도 마음이 찝찝한 거는 되게 오랜만인데요. <laughs> 어, 제가 월급을 칠십육만 칠천 원 정도 받았는데 고정지출이 칠십육만 사천 원, 오천 원 이렇게 나갔고요. <laughs> 그래서 이천 원 남은 거는 이렇게 비상금으로 넣어줬고 생활비가 하나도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마이너스를 내야 될지 조금 고민을 해보고 일단은 최소한의 금액으로 생활을 해보고 종종 생기는 부수입들로도 생활을 해보는 걸로. 일단 어쨌든 현금 생활 좀 더 고민해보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laughs> 고민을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빚이 팔백만 원 정도 남아서 좀 공휴일에는 조금 출근을 하면서 돈도 살짝씩은 벌어야 될 것 같고, 음, 인생이 녹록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죠. 화이팅! <laughs> 저는 다음 주에 무지출에 잘 성공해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새로 시작되는 구월 한 달도 파이팅입니다. 승리하세요. 안녕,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